안녕하세요. 프랑크푸르트 꽃집 Oraora 김숙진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대형 꽃꽂이를 하나 만들 것인데, 이 대형 꽃꽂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여기 오아시스 다섯 개를 넣고 이게 이제 흩어지지 않게끔 테시닉으로 이 치킨 와이어로 꽉 조맸습니다. 이 꽃을 꽂을 경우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오아시스가 퍼지면서 운반 중에 망가질 염려 있고 해서 이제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하고, 제가 이제 밑에 여기 몬스테리아 잎사귀로 여기 좀 그릇을 가리면서 꽃 위주로 꼽아 보겠습니다. 예, 이게 이제 어, 큰 회사에서 나가는 축하 화원, 화원 꽃인데 분홍색과 흰색을 원하셨고, 그리고 이 꽃을 dekorative라고 하는데, dekorative가 뭐냐면 이렇게 피라미드식으로 해서 위에서 삼각형식으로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퍼지면서 내려오는 모양이고 다방면으로 만듭니다. 예, 이거 내일 이제 그 회사 배달 업체에서 와서 다른 도시로 이걸 배달을 <laughs> 나가는데 이제 조금 미안한 게 지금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그분한테 제가 좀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. 예, 저희 여기 독일 여름은 몇 년만, 몇 년 만에 엄청 더웠습니다. 가뭄과 더위로 한 두 달 반 비도 거의 안 와가지고 식물들도 많이 죽고 농작물들도 많이 망가졌다고 그러더니 그 얘기가 한 지가 얼마 안 되는데 벌써 좀 서늘하면서 비도 중간중간에 촉촉 오면서 예, 가을 날씨가 돌아왔습니다. 예, 그러면서 금년에는 금년 초에 이제 코로나가 해제되면서 모든 게 다 좋고 사람들이 여행 다니고 식당 가면 줄 서서 밥 먹고 막 이랬었는데, 갑자기 이제 또 이제 아시다시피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이 나면서 식용유 파동이 나가지고, 아유, 제가 식용유도 사러 다니느냐고 엄청 고생했습니다.
예, 뭐 하나가 지나가니 또 하나, 하나 다른, 또 다른 일은 어려운 일이 생기기도 했지만, 근데 지금 뭐 독일만 그런 게 아니고 세계 각국으로 지금 물가도 많이 오르고, 특히 저희 독일은 지금 금년에 걱정이 많습니다. 에너지 값을 세 배, 네 배 올린다 그래가지고 아마 금년 겨울에는 저희가 난방도 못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목욕도 욕조에 물 받아놓고 엄마부터 목욕하고 아빠 목욕하고 아이 목욕하는 옛날, 옛날식으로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예, 걱정이 끊기지가 않는군요. 이렇게 올라가는 꽃으로 글라디올레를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 연 분홍 국화로 조금 내려오게끔 해주면서 풍성한, 풍성한 꽃꽂이가 될 수 있게끔 큰 모양의 꽃을 좀 넣고 있습니다. 예, 일단 꽃꽂이 할 때는 꽃이 빠지지 않게 튼튼하게 깊이 좀 넣어주시고, 이렇게 하면서 또 이제 예쁜 화사하고 예쁜 겹겹 백합도 데리고 왔습니다. 예, 이쪽으로 조금 내려주면서 꽉 찬 느낌, 꽃꽂이가 풍성하고 꽃이 많아 보이는 그런 형태로 꽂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구린 소재는 별로 넣지 않고 꽃 위주로 지금 하려 합니다.
이렇게 일단 자리를 잡아주면서 꽂아주고 나중에는 잘 자란 꽃으로 조금씩 또 메꿔주겠습니다. 예, 그러면서 하얀색과 분홍색이기 때문에 밑에 바디스처럼 이렇게 꼽을 수 있는 짧은 하얀 수국화를 구입했습니다. 이 치킨 와이어를 사용한 것도 좋은 게 이렇게 꽂으면 튼튼하게 잘 자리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단히 중요한 게 지금 오늘 이게 뭐냐면 제가 리본을 손으로 안 써도 됩니다. 영문으로 <laughs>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<laughs> 잘 맞춰서 왔습니다. 예, 걱정을 하나 덜은 거죠. <laughs> 예, 회사명은 영업 비밀이라서 제가 회사명은 못 밝히고 <laughs> 내용물만 <laughs> 보여드린 겁니다. 이렇게 하면서 구린을 안 넣는 대신 에리카라고, 에리카라고 하는, 어, 식물입니다. 식물도 요즘 이렇게, 이렇게 쓸 수 있는 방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얘가 들어가면서 조금 율동감을 주고 좀 이렇게 딱딱하지 않는 분위기에서 예, 좀 뭐라고 얘기하나, 움직, <laughs> 움직이는 꽃꽂이? 아니면 살아있는 꽃꽂이? 예, 이런 거를 연상시킵니다. 지금 일일이 제가 지금 밑에 선을 안 잘라주는 거는 좀 아까 다 다듬어서 왔기 때문에 예, 키 때문에 잘라주면 되고 그냥 이렇게 꽂아도 손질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예, 이게 조금 진한 분홍색, 흐린색, 연한색, 하얀색 이렇게 하면서 진한 게아바라. 이렇게 하면서 글라디올렌을 약간 키를 낮추면서 밑으로 조금 내려오겠습니다.
예, 이렇게 완성이 됐고, 이렇게 푸짐하게 큰 행사장에서 좀 잘 보일 수 있는, 예, 이런 꽃꽂이가 완성이 됐는데, 내일 배달하시는 분이 많이 <laughs> 고생은 되시지만 그건 저, 제 할 바 아니고 <laughs> 그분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, 예, 아무튼 뭐 그래도 금년에는 많이 좋아졌었는데, 어, 또 물가가 많이 상승하면서 어려운 점이 많지만, 예, 그래도 오늘은 오늘이고 내일은 내일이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시간 되면 조금 여행도 다니면서 행복하게 <laughs> 행복하게 그냥 전 지내기로 했습니다. 예, 예, 그러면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